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우리 한 구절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위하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듣게 하시는 시간과 또 듣는 마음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들은 주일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기에 충분하고 넉넉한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인간이기에 나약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이 이 세상에서 빛을 발하는 귀한 말씀으로 나타내어 우리를 통해 주님만 영광받게 되는 말씀을 이 시간 허락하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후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의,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무엇에 익숙해지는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혹시 그 잠을 주무실 때 그 편안하고 개운한 잠을 매번 주무시나요? 혹시? 어, 제 말, 아, 제 말 들리세요? 네, 편안한 잠을 주무시나요? 네, 뭐 그러신 분도 있고, 네, 아니신 분들도 있고. 잠은 오래 자는 것과 이, 오래 자는 것과 또 짧게 자는 것도 중요하고, 또 어떠한 모습과 방법으로 자는 것이 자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요. 어, 저도 작년까지는 이제 혼자서 잤기 때문에 저의 수면 스타일이나 아니면 저의 자는 모습을 저는 잘 몰랐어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서 이 아내랑 같이 잠을 자다 보니 뜻밖의 저의 수면 모습을 아내를 통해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바로 제가 예? 어, 이건 질문 안 했는데요. <laughs> 어, 뭐였냐면 바로 제가 잠을 잘 때 코를 곤다는 거예요. 예, 코를. 네, 코를 어, 권사님 너무 좋아하시는데. <laughs> 네, 코를 곤다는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원래 여러분 아시죠? 코를 고는 사람은 이제 코를 고는 줄 모른다라는 것이 가장 큰 그거 이렇게 단점이에요. 근데 이러한 점에서 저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 코골이를 하는지 전혀 몰랐어요. 심지어 저는 여태껏 평생 코를 곤다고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저는 아, 점잖게 자는 사람이고 이제 어디 이렇게 막 대자로 하지 않고 점잖게 자는 사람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제가 학교에서 기숙사 생활을 할 때 아무도 저한테 코를 곤다고 얘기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코골이를 하는 저를 제가 못해서 뭐 이해하지 못하니까 아내한테 아, 거짓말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아내가 어느 날 녹음을 해서 저를 들려줬어요. 이제 코골이 하는 녹음을 이렇게 들려줬어요. 녹음도 엄청 많았어요. 처음에는 제가 딱 듣고 와, 진짜 내가 코골이를 하네, 이런 수준으로 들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시간이 점차 점차 가면 갈수록 아, 마치 비행기가 이륙하듯, 이게 마치 세계 전쟁이 터지듯 엄청나게 큰 소리가 이 핸드폰 녹음을 통해서 막 알게 된 거예요. 막 아, 하면서 엄청 큰 소리를 듣게 된 거죠. 저 때문에 이 아침에 잠을 자지 못한, 못한 아내의 속도 모르고 저는 이제 아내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지연아, 나는 내가 출근할 때 아, 자고 있지 말고 나한테 잘 다녀오라고 맞이해줬으면 좋겠어. 제가 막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한 번 더 속을 뒤집은 거죠. 근데 요즘에는 제가 출근할 때 아내가 같이 인사를 해주거든요. 근데 어, 이번 이전에는 잠을 못 자다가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내가 제 코골이에 적응했다는 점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분명 저는 분명히 어제도 코골이를 했을 거거든요. 근데 피곤하거나 아니면 이제 살이 쪄서 이제 분명히 코골이를 했을 텐데 뭐 이제는 아내가 그 소리에 민감하지 않고 뭐 오히려 적응을 해버렸기 때문에 아침에 저를 잘 맞이해주기 시작했어요. 어, 본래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어, 삶의 환경이나 주변에 있는 것들이 비록 지금은 우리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어차피 이겨내야 할 과제라면, 어차피 나랑 같이 살아가야 할 숙제가 있다면 어, 주어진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다라는 이 문장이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처럼 삶의 환경이나 뭐 패턴이나 아니면 배경이 지금은 나랑 맞지 않더라도 익숙해지기 위해서, 적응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마음을 먹는 것은 비단 일상생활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말씀에 익숙해야 하고 또 예배하는 것에 불편함을 느끼지 않아야 하고 기도하는 호흡이나 시간을 지루해하지 않는 마음을 먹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유혹에 익숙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유혹을 보고 불편함을 느껴야 하는 존재입니다. 조절할 줄 알아야 하고 지배당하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제가 이 오후 예배 설교 제목을 무엇에 익숙해지는가라고 정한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삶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것에 익숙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마치 처음 보는 사람 앞에 나아가는 마음처럼 행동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본래의 고향집에 돌아오듯 마치 편안하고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 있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까? 우리는 이것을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함께 본 시편 오십일 편의 내용은 다들 너무나도 잘 알고 있듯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이 성적으로 간음한 뒤 하나님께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시가 바로 이 오늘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우리는 이 다윗을 보면 그는 찬양할 때 하나님을 가장 높이 세우며 고백한 사람이라고 우리는 항상 생각하고, 또 어렸을 때는 들판에서 하나님을 매번 찾으며 노, 마음으로 노래하던 이 사람이라고 우리는 다윗을 보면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도 인간이기에 그만 실수를 저버리고 말았는데 바로 자신의 충성된 이 부하의 이 아내를 간음했다는 치명적인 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이에 대해 말씀은 사무엘하에 아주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을 보면 다윗의 간음죄에 대한 이 배경이 쭉 나오게 돼요. 일 절에 보면 다윗이 전쟁에 나아가서 암몬 자손들을 멸해야 하는 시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다윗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요압과 그에 맞는 이 부하 몇몇을 이 전쟁에 보내게 됩니다. 심지어 말씀에서도 나오듯 왕이 출전할 때가 되었다라고 말하지만 다윗은 군대를 보내고 자신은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전쟁의 규모를 보았을 때 왕이 판단했을 때 굳이 왕이 출전하지 않아도 된다고 판단하면 전쟁에 나가지 않아도 됩니다만, 우리가 아는 이 다윗은 여러분 어떤 자입니까? 전, 어떠한 전쟁을 하더라도 하나님께 의지하는 모습과 더불어서 본인이 가장 약할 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골리앗을 물리치던 자가 바로 다윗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지금의 모습과 더불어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의 모습을 보면 다윗이 그저 전쟁을 유하게 대처하기 위한 모습이 아니라 그가 영적인 긴장감을 잃어버렸고 그에 따른 게으름이 유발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절을 함께 보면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의 모습은 전쟁 중에 하루 종일 침상에 누워 있다가 해가 저물 무렵 침상에서 일어난 것이며, 이는 성실하게 나라를 지켜왔던 이 다윗의 헌신과는 완전히 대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이 그동안 하나님과의 익숙했던 관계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는 왕이 되고 나서 세상에 익숙해져가는 모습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왕궁을 거닐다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고 부하를 시켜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오게 하였습니다. 그 여인은 다윗의 충성스러운 군인 중 한 명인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다윗은 이 여인이 이미 결혼을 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전쟁터에 나가 있는 우리아를 무시한 채 부정한 관계를 맺습니다. 그 결과 아이까지 임신했다는 사실까지 직면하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든 이 사실을 덮어버리고자 이 우리아를 급하게 불러 너 집에서 쉬게 쉬고 와라 하면서 집에서 쉬라고 이렇게 하였으나, 우리아는 마치 이전에 다윗이 하나님께 충성하며 살아왔던 모습을 보여주듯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금 전쟁 중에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모든 군대가 앞에 배치되어 있고 언제든지 바로 투입될 수 있을 만큼 전쟁에 대비하고 있는데 제가 감히 어떻게 집에서 쉬겠습니까? 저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결국 불안해진 다윗은 우리아를 가장 위험, 위험하고 무리한 최전방에 배치를 하고 적군의 손에 죽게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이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맞아들이죠. 이러한 사실에 하나님께서 심히 노하시며 선지자 나단을 통해 다윗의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나 죄를 깨닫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밧세바를 통해 태어난 첫 아이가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 나단을 통해 전하게 하셨고, 이를 마치 부정할 수 없듯 심히 앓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이 아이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소식을 듣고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칠 일 만에 이 아이는 세상을 떠납니다. 주변 신하들은 난리가 났어요. 금식하며 아이를 돌보던 다윗이 분명 크게 상심할 것이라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현실 앞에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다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는 혹시나 하나님께서 자신을 불쌍히 여기시는 이 긍휼의 모습이 있을까 하여 끝까지 아이를 돌보았다라고 말하지만, 아이가 죽고 나니까 애석하게도 죄의 결과로 태어난 이 아이가 죽게 되니까 다윗은 그제서야 자신의 삶의 가장 귀한 분 하나님을 떠올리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며, 보며 무엇에 익숙해지고 무엇에 적응하고 있는가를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분명하게 하나님을 통해 얻는 기쁨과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들판에서 하나님을 매일매일 찬양하던 모습과 자신에게 맡겨진 양떼를 보살피며 또 사자와 곰을 때려눕히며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살피듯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그러나 그가 그렇게 익숙했던 하나님의 품을 떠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그가 자신이 판단한 고난이라는 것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한 순간부터였습니다. 그는 왕이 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찬양하던 사람이었지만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은혜를 잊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유혹입니다. 왕이니까 뭐든지 할 수 있어. 나는 왕이니까 괜찮아. 이 다윗의 목동 시절과 광야에서 사울을 피하며 살았던 삶, 또 전쟁터에 나아가 수많은 적군을 물리치기 위해 힘과 노력을 한 모든 것들은 긴장이 풀리는 자리에 올라가게 되자 하나님을 바라는 모습보다 이 편안함과 안락함에 그만 익숙해져 버린 것이죠. 그가 죄를 받아들이게 되는 결정적인 이 게으름의 시작은 이제 이전에 살아왔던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지 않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누구보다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자리에 순종하며 가장 최선봉에서 전쟁을 지휘하던 다윗의 모습은 온데간, 온데간데 없고, 그래 이만큼 했으면 됐어, 나는 왕이니까 괜찮아 라는 이 명, 영적, 영, 라는 마음으로 영적으로 게으르게 된 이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로 한 부하를 죽이면서까지 이 아내를, 밧세바를 아내로 맞아들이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죄의 결과는 참혹합니다. 이를 뒷받침해 뒷받침해 주듯, 주듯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밧세바의 첫 아이의 끝은 바로 아픔을 시작한 지 이레 만의 죽음이었습니다. 다윗은 끝까지 이 아이를 붙잡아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혹시나 하나님께서 살려주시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아이를 놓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과연 이 모습이 올바른 모습일까요? 아이를 놓치지 않는 다윗의 모습은 오늘날 세상에 익숙해져 버린 우리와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다윗은 믿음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아이를 살려달라고 한 번만 생명을 숨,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어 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죄악 한 가지에 바로 집착을 한 것입니다. 이 모습은 우리도 세상에서 하나님, 이것만큼은 절대 포기 못합니다. 하나님, 다른 것들은 다 괜찮은데 제가 다 회개할 수 있는데 이것 하나만큼은 저 제가 절대 내려놓지 못하겠습니다 라는 모습과 비슷한 것이죠. 이것은 세상에 익숙해져 버리고 세상의 삶의 주인이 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죄는 절대적인 수평관계가 아닙니다. 이는 아예 합리화할 수가 없는 구도, 합리화할 수 있는 구도가 아니에요. 완전히 끊어내야 하나님과 익숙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밧세바로부터 태어난 아이는 죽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다시 왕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죄의 삶을 정리합니다. 그는 본질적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돌려 세우기로 결정해요. 아이의 죽음을 통해 다윗은 내 집착과 내 결과로 익숙해지는 삶을 결정하기보다 다시 하나님과 수도 없이 제사를 드렸던 그 예배의 장소로 돌아가 다시 하나님과 익숙해지는 자리를 선택하게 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보면 다윗이 고백한 이 상한 심령, 어쩌면 우리는 이러한 마음이 필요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가 고백한 이 상한 심령이라는 것은 이렇게 된 상황에 이렇게 된 상황에 마음이 무너지고 아프고 힘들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죄로 가득해진 다윗이 하나님께 가기 위한 영적인 태도였어요. 히브리어로 상하다는 부서지다, 꺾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교만하고 게을리했던 자신의 자아가 부서질 때, 스스로 의롭다고 주장하며 교만한 삶을 살았던 마음이 꺾이는 그 순간이 바로 상한 심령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상한 심령은 오히려 죄를 감추지 않고 합리화하지 않으며 하나님께 솔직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영적인 태도입니다.
다윗이 고백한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고백한 이유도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죄로 더러워진 마, 자신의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힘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결국 상한 심령은 내 안에서 죄를 해결하려고 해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익숙해져야만이 그 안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보여지는 모습이 아니라 속이기 위한 예배의 모습이 아니라 철저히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부수는 태도가 있어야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편 오십일 편 십육 절과 십칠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그럼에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의 마음을 받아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첫 아이는 반드시 죽음을 면치 못했지만 하나님은 밧세바를 통해 다윗을 이어 왕이 될 솔로몬을 낳게 해 주십니다. 솔로몬은 훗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혜의 왕이 되었고 이 성전을 건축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인물이 되었어요. 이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회개를 받아들인 것은 물론이요, 오늘날 우리에게 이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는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비록 첫 아이는 죽게 되었고 다윗의 가정과 가문에 평생토록 칼이 떠나지 않는 삶이 되긴 하였지만 우리는 심판 이후에 구원의 역사와 회복의 역사를 보여주시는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사건이 있었음에도 예수님의 족보에 이 솔로몬이 포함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죄 많고 상처 많은 인간의 역사 속에서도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신 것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죄를 허용하고 죄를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죄보다 크신 분이시며 인간의 실패의 순간이 있을지라도 이를 구원과 구속의 이야기로 충분히 바꾸시는 분인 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인간인 우리는 죄를 저지를 수 있어요. 세상에 익숙해져 버린 삶이 되어버리면 죄를 받아들이는 것은 사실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죄를 저지를 수는 있어도 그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용서해 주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세상으로부터 익숙해져 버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지 않으면 죄에 머무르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비록 마음은 아프지만 다윗이 아이가 죽고 나서 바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이전에 익숙하게 살아왔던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갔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오늘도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세상에 익숙해지기보다 하나님의 품을 익숙하게 여기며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귀한 자녀로 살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가장 크게 두려워해, 두려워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내 죄로 인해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다는 것을 가장 크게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이 처절하게 자신을 떠나지 말라고 고백한 오늘 본문 시편 오십일 편의 내용은 세상 앞에 자신을 비추어 보았을 때 하나님을 벗어난 삶이 얼마나 끔찍하고 추악한 삶인지 깨달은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탑동교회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이와 동일하게 하나님께 내 마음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익숙함이라는 마음의 태도를 세상 앞에 두기보다 하나님 앞에 두면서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랬을 때에 모든 죄보다 크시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죄를 이기신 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을 믿고 회복의 역사로 다시 한번 익숙했던 그 말씀의 품으로 살아가게 되는 모든 탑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